2024년 12월 24일에 개봉한 영화 하얼빈은 안중근 의사의 하얼빈 의거를 다룬 작품으로 우민호 감독이 연출하고 현빈, 박정민, 조우진, 전여빈 등 연기파 배우들이 출연했다. 주요 특징. 줄거리 1909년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기까지의 과정과 독립투사들의 분투를 그린 첩보 드라마. 감독 내부자들, 남산의 부장들을 연출한 우민호 감독. 출연진 현빈, 안중근, 박정민, 우덕순, 조우진, 김상현, 전여빈 공부인, 유재명, 최재형, 이동욱, 이창섭, 리리 프랭키, 이토 히로부미, 정우성 특별 출연. 장르 액션, 스릴러, 첩보, 드라마, 시대극, 느와르. 제작비 약 300억 원. 손익분기점 650만 750만 명. 쿠키 영상 없음. 특징. 신파나 과도한 민족주의적 요소 배제. 스타일리시한 촬영과 배우들의 연기. 인물들의 심리 묘사에 집중, 첩보 스릴러적 요소 가미. ARRI ALEXA 65 카메라로 촬영, IMAX 화면 비지원. 평가. 전반적인 분위기 진지하고 무거운 분위기, 웅장함. 영상미 몽골, 라트비아 등 해외 로케이션을 통한 영상미, 홉스골 호수, 하얼빈역 등. 연기 배우들의 연기 호평, 특히 조우진의 밀정 연기 인상적. 스토리. 역사적 사실에 기반 결말이 뻔하다는 의견. 사건의 과정에 집중, 첩보 스릴러적 요소. 개연성 부족, 늘어지는 롱테이크 장면 존재. 연출. 신파적인 요소 배제, 담담하고 절제된 연출. 클라이맥스 장면의 관조적인 연출에 대한 호불호. 호불호. 액션 영화로서의 기대감을 가진 관객에게는 다소 심심하게 느껴질 수 있음. 진중하고 묵직한 영화를 선호하는 관객에게는 만족스러울 수 있음. 관람 후기. 추천 의견. 배경 지식을 가지고 관람하면 더욱 몰입 가능. 국뽕을 자극하지 않는 담담한 영화. 영상미와 배우들의 연기가 돋보이는 영화. IMAX 관람 추천. 비추천 의견. 지루하고 늘어지는 전개. 액션 영화로서의 기대와는 다름. 스토리 전개가 아쉽다는 의견. 흥행 전망. 개봉 첫날 38만 명 동원, 박스오피스 1위. 경쟁작 부재, 긍정적인 입소문, 시국 등의 요인으로 흥행 가능성 존재. 제작비 300억 원, 손익분기점 650만 명.